원래는 저 엄청 다복한 집이네요. 자제분들은 다 출가하셨나 모르겠네요.
지금 우리는 아들 둘, 딸 둘이 있어요. 다 지금 뭐 애들이 뭐 나이가 뭐 30대 후반 이러니까 중후반 다 됐으니까 다 도시에서 살고 있어요. 우리는 그 서울이 고향이고 한 동네에서 같이 자랐어요. 더군다나 뭐 동창이고 그러니까 누가 먼저랄 거 없이 그 자연스럽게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그 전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연예인 누구보다도 더 이쁘다. 어? 그렇게. 아, 실제로도 그렇게 이뻤어요. 그때 당시에는.
콩깍지.
어? 엄청 이뻤어.
콩깍지.
그래서 뭐 지금도 이뻐요.
금슬 좋은 용일 씨 부부. 결혼 후 도시에서만 살다가 7년 전 보령으로 귀어한 후로는 제2의 신혼을 즐기고 있답니다. 오로지 아내 편하라고 집도 개조했는데요. 주방에는 비밀도 하나 숨어 있대요.
네.
여기는 원래 이렇게 막혀 있던 데인데 이렇게 아크릴판으로 바꿨어요. 바다 진주. 여기 이렇게 내려보면
아.
진주야, 하나 기다려. 바다도 여기 있고 진주도 여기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항상 볼 수 있게끔 여기 우리 사람 주방에서 일하면서도 들여다보고 그러느라고 여기는 내가 이렇게 개방을 해놨어요. 문을.
부엌문에서 계집까지 단 3초 거리. 시야를 벗어날 일이 없겠어요.
한시도 떼어놓지 않고 금이야 오기야 오기야 금이야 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2014년도 3월 달에 여러 사람들의 손을 걸치고 걸쳐갖고 파양돼서 우리 집에까지 오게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았는데 그 바다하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건강도 회복이 됐고, 또 우리 바다는 그러니까 바다를 기르기 전에는 개를 워낙에 싫어했었어요. 근데 이제 바다 오고 난 다음에 개를 뭐 세상 개가 다 이쁠 정도로 개를 좋아하게 됐고,
깜찍한 외모에 애교가 한가득. 동물은 동물일 뿐이라던 용일 씨의 생각을 사르르 녹였답니다. 바다가 주는 행복은 상상 그 이상.
바다가 왔을 때 당시에 굉장히 그 공황장애가 와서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심했었는데, 바다가 와가지고 그날서부터 온 날서부터 하루라도 뭐 수십 번씩 안 웃는 날이 없었어요.
아우, 귀 아파. 바다야.
아이고, 저래니 어떻게 안 웃고 백입니까? 바다가 아빠 일으켜 세운 1등 공신이네요. 명약도 필요 없겠어요. 예. 아유, 아주 귀엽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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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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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졸아, 졸아, 졸아.
둘째 진주는 근처에 사시는 분이 이제 분양을 받았나 봐요. 그랬는데 아기가 태어났는데 그 아기가 우리 진주만 보면 뭐 자지러지게 운대요. 그래서 도저히 못 키우겠다고 그래서 진주가 이제 오게 된 거죠. 그래서 바다랑 이제 저희가 부부를 만들어 주겠다 해갖고 데리고 오게 된 거고.
귀여움 한도 초과.
귀엽다.
<laughs> 붙임성도 좋아서 3살 많은 오빠 바다한테 걸핏하면 대쉬를 했대요.
아,
명랑쾌활한 진주가 싫지 않았는지 둘은 부부가 됐습니다. 그러나 둘 사이에 새끼는 없대요. 요즘 말로 딩크족? 친구 같고 남매 같은 부부입니다.
오.
그날 오후 용일 씨 뭔가를 준비하는데요.
비닐에 든 게 뭘까요? 네? 뭐지?
내가 잡아온 월척붕어인데 이제 가끔 끓여줘요, 애들. 진주야, 아빠가 이거 잘 끓여갖고 이따가, 응? 이따가 줄게. 잘 끓여갖고, 응? 알았지? 응. 그치? 이게 뭐지? 응.
아, 오전에 낚시 실패했잖아요.
네.
다른 거 준다는 게 이거였군요.
봐봐요, 이게 작은 붕어가 아니야. 내가 낚시를 잡아오는 거야.
오, 크네.
직접 잡은 대어를 통 크게 5마리나 넣고
헛개나무, 가시오가피나무 이렇게 여러 가지 넣고 끓이면요, 잡냄새가 일절 하나도 안 나요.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사람이 먹는 걸 주지 먹다가 남은 걸 주진 않는다니까.
정성도 사람 먹는 음식과 똑같이 들인대요. 센 불에 두어 시간 소금간 안 하고 푹 구워서 부드럽게 으깬 다음 큰 가시는 일일이 발라내야 완성.
그쵸.
언젠가 고기 사러 같이 갔는데 사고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사고를 사서 기대하고 있었는데 며칠이 되도록 이 사고국이 안 나오는 거예요. 끓이는 건 분명히 봤는데. 그래갖고 어쨌냐 그랬더니 바다 진주 까망이 깡콩이 나눠줬대.
아이고야.
그래서 나 그날 엄청 좀 빈정상했어.
<laughs> 맘상하셔.
엄청 빈정상했어. 근데 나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날 뭐 내가 사갖고 와서 뭐 보면은 달라 그래, 우리 사람. 그럼 나도 똑같이 바다 진주 깡콩이 까망이 주었다고.
귀여운 복수하셨네요.
네.
한솥 끓인 붕어탕은 한약재 다 건져내고 마당으로 가져가 한 김 식힌 후 네 녀석 공평하게 나누어 줍니다.
야, 벌써 아우, 입맛 다시네. 음?
이리 와, 받아 먹자. 이리 와.
보통 특식이면 닭 삶아주잖아요. 근데 이 집 애들 아빠가 선장님이라 그런지 물고기를 생선을 꽤 좋아한대요.
예, 예. 아, 잘 먹네.
저러면서 먹어.
저 소리 들으면은 내가 아빠라도 흐뭇하겠습니다. 아유, 잘 먹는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쁘다.
셋째 까망이도 챙겨야죠. 네 녀석 중 가장 입맛 까다롭다는데 아빠 특식만큼은 편식 안 하고 한 그릇 뚝딱.
먹어. 먹어.
막내 깜콩이까지 다 먹을 때까지 지켜보세요. 일일이 다.
와, 맛있게 먹는 거 보면 내가 먹는 거랑 똑같잖아.
야, 설거지까지 다 했네. 예. 저러면은 특식 해줄만 하죠. 예. 이쁘다, 정말.
하루해가 서서히 저뭅니다. 부부도 한술 뜨셔야죠.
어우.
도토리 묵밥 해먹을 참입니다.
아.
남편이 묵을 썰면 아내는 그 위에 육수 붓고 각종 고명 올리고 주방에서도 손발이 착착.
좀 부럽지 않아요? 아, 부럽다.
둘이 하는 조촐한 식사지만 대충 때우는 법은 없대요.
예.
금옥 씨가 작년에 캐서 말린 나물 반찬에 도토리묵은 용일 씨가 1시간 넘게 품들여 직접 쏜 거래요.
한 끼에 저 정도 정성이 쉬운 게 아닌데 두 분한테는 그만큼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는 의미겠죠?
경기 나가고 이러.
뜨겁게 먹는 게 건강에 최고요.
그럼 묵배 한 번에 그런 차원에서.
뭐 하자고?
묵배.
묵배? 묵배도 있어?
아, 묵기도 되면 묵배지.
어우, 묵배. 진짜 못 맛있네.
맛있어.
아, 묵배 신선한데요? <laughs> 예, 예.
묵배. 지금도 눈만 마주치면 하하호호 무슨 얘기가 이렇게 재밌는 걸까요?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즐겁게 맨날 한 20년만 이 정도 이렇게 지냈으면 좋겠다. 한 20년만.
우리 애들이 첫째가 지금 8살인가?
9살? 이제 9살 됐지.
바다 9살 되는 거야? 깜콩이가 이제 2살 됐지.
땅콩이는 이제 2년 된 거지.
깜콩이가 그러면 우리랑 같이 나이 먹어가겠네.
우리랑 앞서거니 뒤서거니 같이 갈 거야.
그러게.
같이 갈 거라고.
걔 얘기만 하고 있어.
아니 참내 와. 남들이 보면 뭔 개소리만 하고 앉았냐는데.
<laughs>
응?
우리 자식이니까.
응.
부모들 대화는 희한하게도 예, 애들 얘기로 시작해서 애들 얘기로 끝나죠.
네.
두 분 참 행복해 보이십니다.